저는 지금 콩스터 유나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름 끝자락에 한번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임신 초기였어가지고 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약속을 한번 취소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한국 가고 그리고 유나도 한국을 몇 주 뒤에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오늘 만나기로 했어요. 저희 항상 만날 때마다 가게 되는 쇼디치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얼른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오늘, 오늘 콩스터 만났어요.
저는, 저는 유진이 친구예요. <laughs> 유진이 어, 출산하러 가기 전에 오랜만에 보기로 해서 들어가가지고 한번 원래 여름에 보려다가 입덧 그때 심해서 못 만나고 오랜만에 만났어요.
그니까 못 만나잖아. 맞아.
아, 진짜 별거 아닌데 찍, 찍기도 민망하다 근데.
아니야, 고마워. 선물 받았어요.
<laughs> 여기 알아 혹시 리빙?
들어보기는 했어.
여기가 스웨덴 무슨 오가닉 브랜드인데 나는 여기 되게 좋아해서 지인들 선물 여기서 항상 사가거든.
아, 그래? 아, 그래?
그, 내, 내 취향, 내 취향. 취향 강요하기 막.
고마워. 고마워. 또 심장 어택 당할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너무 다 귀여워.
근데 나는 지인들 애기 선물 사면 내가 너무 힐링된다? 너무, 너무
너도 빨리 임신해.
먼저 가. 난 글렀어. <laughs> 머리띠도 세트야. 내가 골랐어, 이거. 또 나중에 입으면 영상에서 볼 수 있나요?
귀여워. 그럼요.
아, 귀여워?
근데?
다행이다, 마음에 들어서.
너무 재질 너무 좋고 너무 좋다. 고마워.
유진 이 세, 돌지 이 세가 입은 모습 나중에 기대할게요.
네.
아, 나도 신발 고를 때 우리 언니한테 물어보더니 실내복이 사실 제일 유용하긴 하대. 알지? 내복 같은 거. 애기들 계속 막 토하고 이러니까. 근데 또 선물 받을 때는 약간 외출복이 내 돈 주고 사긴 좀 그런데 선물 받으면 좋은?
외출복. 어, 어.
약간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 예뻐. 고마워. 외출복이 별로 없거든, 진짜로.
받은 것 중에? 오, 다행이다.
어.
내가 이걸로 샀거든. 사에서 육 아, 진짜 샀어.
다 했어, 잘했어.
왜냐면 언니가 진짜 빨리 큰다고 좀 크게 사는 게 낫대.
좀 큰 거. 어, 어, 차라리.
그래야 좀 헐렁하게 입게다가 오래 입는다고.
어, 맞아, 맞아. 잘한 거 같아. 고마워요.
이거 축하해.
잘 입을게. 고마워.
어떡해, 진짜.
저는 이제 씻고 어, 유튜브를 좀 보다가 자려고 합니다. 배가 많이 나오고 가슴도 되게 많이 커졌잖아요. 그래가지고 허리를 펴고 앉지 않으면은 가슴하고 배가 닿아요. 그래서 되게 엄청 불편하거든요. 이렇게 살이 닿는 게 불편하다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뭔가 살이 접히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허리를 이렇게 펴고 앉아있는데 또 허리를 펴고 앉으면 아랫배가 너무 접힌다고 해야 될까? 그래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겠어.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정말 엄마는 위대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제 이십오 주라는 거, 아직 십오 주가 남았다는 거, 그게 더 놀라울 일입니다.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로 어, 원샷이를 만나기 백 일 전입니다. 제가 오늘 임신한 지 이십오 주 하고 오 일차 됐고요. 그래가지고 어, 예정일이 딱 백 일 남았어요. 믿겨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또 빨리 갔어요. 처음 딱 임신한 거 알았을 때는 언제 사십 주가 지나서 원샷이를 만나나 했는데 벌써 칠 개월이란 시간이 훅 지나고 이제 딱 삼 개월 정도 남았어요. 완전 기대되고 어, 빨리 만나고 싶어요. 근데 또 빨리 나오면 안 되니까 어, 원샷이가 안에서 잘 건강하게 필요한 시간만큼 있다가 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배가 의외로 많이 나왔어요. 한 이십 주 때까지는 배가 안 나와서 이게 맞는 건가 싶었는데 딱 이십 주 지나고 한 이십삼 주, 사 주 이렇게 되니까 배가 쑥쑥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원샷이가 엄청 활발해요. 아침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정말 활발하게 잘 노는 친구예요. 태동을 느끼는 게 참 신기하고 전 진짜 좋아하거든요. 태동 느끼는 거. 그래가지고 교감도 진짜 많이 하려고 하고 이렇게 꾹꾹꾹꾹 이렇게 누르면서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은 원샷이가 알아듣고 차는지는 모르겠는데 킥이나 어, 펀치로 어, 답변도 해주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여워요. 몸무게도 많이 늘었어요. 저 제가 원래 몸무게가 사십팔 킬로그램 이 정도 되는데 지금 몸무게가 사, 오십사 킬로그램, 오십오 킬로그램 이 정도 돼요. 그래서 한 육, 칠 킬로그램 늘었는데 그 열 달 후에 앱에다가 제 몸무게를 집어넣으니까 일반 산모님들보다 어, 좀 많이 찐 케이스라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제가 막 뭘 많이 먹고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좀 살이 조금 쪘더라고요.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어, 몸무게 그 증가한 거를 원래 기본 그 체중에서 계산을 하는 게 맞는지, 그러니까 제가 사십팔 킬로그램, 사십구에서부터 지금까지 찐 거를 계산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제가 사십팔 킬로그램였는데 입덧 때문에 몸무게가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빠지지 않았습니까? 그때부터 찐 거를 계산을 해야 하는 건가요? 만약에 그렇다면은 한 십 킬로그램 쪘어요, 벌써. 그러면 좀 너무 많이 찐 것 같은데 지금 아직 십오 주가 남았는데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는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근데 어, 빠진 것부터 재지 맙시다. 그러면 너무 충격적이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원래 몸무게 있죠? 사십팔, 사십구 거기에서 찐 걸로 하, 하자고요. <laughs> 알겠죠? 어, 어쨌든 저 오늘 금요일이라서 지금 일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일하고 있는 중에 지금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센트럴 런던에 나가서 맛있는 거 먹고 런던 오랜만에 여러분들 구경시켜드릴게요. 그러면 나중에 저녁에 나갈 때 만나요. Bye!
So we're gonna have to do some D I Y. Are these expensive?
네. 지금 스타킹이 배에 안 맞아서 디아이와이 하고 있습니다.
Is that okay?
Yeah.
I might just snip around at the side as well, just a small one, so that it's like takes pressure off all around, because
Yeah. Let me see.
I've already chopped it quite a lot. It's, <laughs> it's, it's just completely, it looks like I've done nothing.
Let me see. It's not gonna come down from here, isn't it?
No.
That's alright then.
Yeah. Yeah? Is that a bit more comfortable?
Yeah, you hold on to it. It's not gonna, it's much comfortable. But if it comes down all the <laughs> way, like, but the skirt is quite long, so it's not gonna really show.
Yeah, yeah. Oh, yeah, yeah, it's nice.
But maybe do it from here as well.
Okay.
원래는 임부복 바지를 입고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가 세탁을 안 해놨더라고요. 못 입을 것 같아서 지금 원피스랑 추워서 스타킹을 신었는데 스타킹이 또 이제 임산부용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배가 너무 찡겨가지고 지금 남편한테 이거를 잘라달라고 했어요. 지금 훨씬 편해졌습니다. 안 되면 우리가 대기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에도 찢고 뒤에도 찢었어요. 다행히 이제 원피스가 길어가지고 이게 만약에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어, 당황스러운 시츄에이션은 생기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보죠. 저번에 솔즈베리에서 만났던 은미랑 아미 언니랑 런던에 놀러 왔다고 해가지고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답니다. 저번에 헤어질 때 십일월 달에 한 번 더 만날 수 있으면 보자고 약속을 했는데 한국 가기 전에 그렇게 할 수 있어서 지금 너무 신나요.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베트남 쌀국수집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거 먹을 생각에 또 기분이 좋습니다. 어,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시죠. 저희 런던에서 만났어요.
예!
저희 자유부인.
아이고. 어, 애들 없이 보니까 너무 좋아.
자유부인들. 왜 나는 애, 난 애 데리고 왔는데 왜 안 데리고 왔어?
그러네, 데려갔네. 고생이 많아. 어, 원샷이 곧 만나자.
곧 만나자.
곧 만나자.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uh-hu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